도착! 내려! 안 내리니?
어? 아, 오늘 나 왜 이렇게 오징어 같이 생겼어?
<laughs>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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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자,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이랑 놀러 왔어요. 우리 로또 옷도 사고. 오빠 키우는 로또 옷도 사야지.
그렇지.
제가
소개해 주시죠.
모든 음료수는 오천 원, 입장료는 삼천 원입니다.
알바세요?
들어가자. <laughs> 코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오빠 애들이 마중 나오는데? 아, 저거 봐, 저거 봐.
오잉.
신발 벗으세요.
화보같이.
<laughs> 아이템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오늘 수독해.
우리 예쁜 강아지들을 만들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바로 자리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오, 여기 되게
이쪽에 앉으시면 되시고요.
깔끔하다. 어? 네. 향기도 되게 좋은데. 안녕.
나 강아지한테 먹히나 봐.
오빠 등장. 오빠 좀 닮은 것 같은데?
응? 얘가 더 잘생겼지?
어, 당연한 거 아닌가?
내가 오징어.
응. 옷 보러 가자, 로또. 내가 옷 골라줄게.
봐봐.
안녕. 오빠도 강아지랑 찍어줘.
어휴, 어이, 이뻐. 너 얘 옆에 있으니까 너도 오징어 됐다.
<laughs> 강아지야. 응, 응, 응. 오빠 말고. 오빠.
우리 로또는 여자랍니다.
아, 여자야?
네.
아까 남자 옷 보고 있었어.
저 남자 만들려고요?
응.
어, 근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봐봐. 이거 봐.
어, 진짜 너무 귀엽다.
그지?
무슨 애기들, 애기들 옷처럼 막 이렇게 나왔어.
강아지 옷이, 막 트레인, 어머, 이거 봐. 헉? 로또 분명히 여잔데 이런 거 입으면, 아, 나이가
강아지 종이 뭐야, 오빠?
열네 살이야.
아니, 푸들?
푸들. 응.
무슨 색?
갈색.
갈색. 이거, 이거.
뭐?
핑크핑크.
헉?
이런 거?
너다, 이게 네가 입으려고 사는 거 아니지?
<laughs> 아, 이것도 이쁘다.
어. 자,
이것도 예쁠 것 같아, 오빠.
어, 이거 귀엽네.
응, 그치?
근데 우리, 우리, 우리 집 애기가 나이가 지금 열네 살이니까, 어, 요건 아니야.
사이즈별로도 다 있네. <laughs> 그럼, 원래 오빠.
약간 성숙한 걸로다가, 어.
알았어.
그거 일단 킵해놔.
알았지. 저기서 사진 찍자.
저기서?
저기서 사진 찍자. 나 찍어줘.
그래.
잠깐! 여기 간식 있지롱.
안녕.
하나, 둘, 셋.
<laughs> 아무도 <laughs>
이뻐.
누구, 누구를 만지고 있어요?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
<laughs> 그럼 우리가 한번 강아지를 찾아가 볼까?
찰스. 나만의 찰스. 여기 있네.
뽀뽀할 것 같아.
어.
오, 이, 이, 뭐야? 사랑에 빠졌나요? 아이 컨택. 강아지 아이 컨택.
넌 내 거야. 어디가, 어디가?
아구 졸려.
태산, 태산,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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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산이. 태산.
어디, 어디?
아, 애들이 가족회의 끝나고 왔네. 아, 안 나온대요.
안 나온대요?
원빈이는 전화했는데 안 나온대.
같이 기다리면 주나?
어, 너도 같이 말아먹고 와, 하나.
간식 주세요. 나
사람이나 강아지나 밥 먹는다 그러면 무조건 뛰어가. 간식 준다니까 갑자기 단합 집합됐어.
강아지 유치원인가? 강아지 유치원.
응.
뭐야, 이, 이 엄마 미소 뭐야?
야,
<laughs>
강아지를 나도 있잖아. 한 열 마리 키울까봐. 집에다가 개판을 만들어버리네.
오빠 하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그치, 나 성공했어, 성공했어.
그냥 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우리 너 나야 강아지야.
<laughs> 강아지.
강아지만 쫓아다니는데? 지금 우리가 약속 있어. 갈 데 있어. 잠깐 들린 거야. 착각하지 마요. 저 잘라 그래. 텐트 하나 사줄까? 너무 시간을 많이 허비했어.
<laughs> 아, 안녕.
새로운 향수.
가자. 오.
야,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